2004-2005, 네덜란드 LEDBC 30라운드, 아인트호벤과 비태세가 맞붙었다. 전반 23분, 박지성은 왕성환 활동량을 바탕으로 중원을 이끌며 순식간에 상대팀 수비를 무너뜨린 후 왼발로 득점을 만들어냈다. 박지성의 뛰어난 움직임 덕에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은 아인트호벤은 결국 박지성이 직접 득점을 기록하며 흐름을 주도했다. 33,600명의 홈팬들은 뜨거운 환호 속에 박지성의 응원가를 불렀고, 박지성의 움직임은 더욱 살아나며 상대의 패스를 차단한 뒤 다시 한번 반본멜의 완벽한 득점을 만들어줬다. 박지성의 정교한 어시스트를 받은 반본멜은 득점 후 박지성을 힘껏 안으며 기쁨의 순간을 함께했다. 승리를 거머쥔 아인트호베는 두 시즌 연속 리그 우승을 확정 지었고 FA컵에서도 우승하며 16년 만에 더블 우승을 달성했다.